언제 가져갔어?
엄마 안 들어가지고.
언니 봐봐. 송아야 뒤돌아봐. 뒤돌아봐.
화면 한번 소리 나죠?
추워.
화면 한번 확인해 주세요.
미안해.
핸드폰으로.
네.
이거?
가져와. 가서 가져와.
아니, 엄마. 엄마.
뭐 달라 그러던데?
우리 덕평강 거기로 가면 돼요?
종이?
네네.
저희 채널에 실시간 뜨긴 하는데, 나 핸드폰 여기 있어.
소리 좀. 오케이, 오케이.
진짜 너무하다.
괜찮아, 이제 시작하면 소리 다 나간대.
왜? 얘 되게 가져갔잖아. 내 제자리도 꼈어. 네, 그건 성화의 건조야.
자,
진정해. 홍안이 똑바로 해.
할렐루야 더 기도해 오신 여러분 주님으로 환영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특별히 대천에서 더 기도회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인사해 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나올 거야?
안녕.
예.
안녕, 어린이 여러분.
자, 오늘 특별히 special guest도 모셨습니다. 엘비교회 김수철 목사입니다.
안녕, 어린이 여러분, 안녕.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수련회를 잘 마치게 하시고 오늘도 그 기도를 이어갑니다. 오늘 잠깐 함께 기도할 때 은혜 내려주시고 하나님 만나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과의 깊은 대화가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연약한 몸들을 강건케 하여 주시고 피곤을 하나님 이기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는 귀한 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찬양드리며 나아갑시다. 믿음이 없이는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귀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 그대로 왔는데 왜 그저 함께 되었나. 나는 정직이 있네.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모든 주도록 다 헛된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 내 마음이,
주님 내 마음이 너무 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자와 함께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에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오늘 찾는 다 헛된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
주를 찾는 자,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아멘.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47편 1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두 절씩 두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우리 함께 찬양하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요. 그분을 찬양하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당연한 일인지요. 주께서는 예루살렘을 지으시고 이스라엘에서 쫓겨나간 사람들을 모으시고
마음이 상한 사람을 고치시고 그들의 상처를 싸매십니다. 주께서는 별들의 수를 세주시고 하나하나에 모두 이름을 붙여주십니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고 능력이 크시며 그 통찰력은 한이 없으십니다. 여호와께서는 마음이 따뜻한 사람들을 높여주시고 악인들을 땅에 던지십니다.
여호와께 감사의 찬송을 부르라. 우리 하나님께 하프로 찬양하라. 그분은 하늘을 구름으로 덮으시고 땅에 비를 내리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십니다.
그분은 가축을 위해 먹이를 주시고 어린 까마귀가 부르면 먹이를 주십니다. 여호와께서는 말의 힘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사람의 다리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분을 경외하는 사람들과 그 변함없는 사랑을 바라는 사람들을 기뻐하십니다. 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분은 내 문들의 빗장을 강하게 하셨고 내 안에 있는 내 백성을 복을 주셨다. 또 내 경계 안에 평화를 주시고 가장 고운 밀가루로 너를 배부르신다.
그분이 주의 계명을 땅에 보내시니 그 말씀이 빨리 퍼져나갑니다. 그분은 양털같이 눈을 내려주시고 서리를 재같이 흩으십니다.
또 우박을 자갈처럼 집어 던지시니 그 추위를 누가 견뎌낼 수 있겠습니까? 그분은 말씀을 보내 얼음을 녹이시고 또 바람을 보내 물이 돼 흐르게 하십니다.
그분은 야곱에게 말씀을 들려주시고 이스라엘에게 규례와 명령을 나타내셨습니다. 다른 어떤 민족에게도
이렇게 하신 적이 없으시니
그들은 그분의 명령을 알지 못했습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서 준비시키신다, 준비하시다라는 제목으로 더 기도를 나누려고 합니다. 삶 속에서 예기치 못한 일을 만날 때가 많이 있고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이 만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제가 우리 전체 카톡에 올렸듯이 2001년 우리 현아인 사모님, 송인섭 목사님 처음 만났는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세 아이가 있을지도 몰랐죠. 저도 아내를 2015년에 만났죠. 2015년에 만났는데 이렇게 세 아이가 있을 줄 몰랐습니다. 우리 김창 목사 2013년 처음 만났는데 우리가 이렇게 가까워질 줄 몰랐습니다. 근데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준비하실까요? 오늘 말씀 보면 첫 번째로 상한 마음을 치유하시기 위해 준비하신다고 고백합니다. 3절에 보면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고 그의 상처를 싸매시도다. 우리는 끊임없이 넘어지고 쓰러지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만히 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고치시기 위해 애쓰신다는 겁니다. 제가 결혼해서 크게 두 번 힘든 적이 있었어요. 그때 한 번이 주원이 때였고 얼마 전 한 번 또 힘든 적이 있었는데 왜 힘들었는지 잘 사실 몰랐어요. 그냥 물론 사건이 있어서 힘들었지만 사실 왜 힘들었는지 못 찾다가 그래서 우리 승철 목사님 있는 카톡에도 나누고 아내한테 나누고 잘 모르겠다고 하다가 이번에 주일날 말씀 들으면서 알게 됐어요. 제가 하나님께서 저는 이렇게 해도 우리 자녀들은 아프지 않길 바라는 저의 마음이 있었는데, 아이들이 아플 때마다 제 안에 원망과 불평이 쌓여갔던 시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감당하지 못하는 시간이 뻥 한 번씩 터졌고, 그래서 그런 마음들을 회개했던 시간들도 있었습니다. 고민하던 저희 가운데 그거를 알게 해주셔서 제가 마음껏 주일날 회개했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필요를 채우시기 위해서 준비하신다고 8절과 9절을 말씀하십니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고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이번 수련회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모든 걸 예비하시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별히 우리 토요일날 매일교회 가면서 성도님들이 우리 다음 시즌에 이런 모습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다 하시게 된 것 같아요. 권영란 집사님도 그렇고 승철 형제도 그렇고 다 비슷한 생각, 이런 정도의 규모의 사이즈로 시작하면 함께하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좋겠다라는 생각을 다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준비하고 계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 번째 13절 14절 보면 하나님께서 평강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준비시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가 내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내 가운데 있는 너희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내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우리 가정에 평강이 없는 겁니다. 가장 행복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 가정과 교회에 평강이 있는 겁니다. 그렇죠? 부모가 싸우지 않아도 평안을 잃어버리면 아이들은 눈치를 봅니다. 그렇죠? 안 그런가요? <laughs> 근데 부모님들이 평화를 누리면 아이들 또한 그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려고 준비하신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하나님은 그의 말씀으로 준비시키신다고 말씀합니다. 그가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그가 말씀을 야곱에게 보내시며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시키심이 우리보다 훨씬 더 크답니다. 우리가 이번 수련회 때 기도로 먼저 파송했던 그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땅을 보셔야 됩니다. <laughs> 저는 3년 후에 정말 멋지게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셔서 이뤄가실 함께하는 교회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함께 기도로서 준비해가면서 지금부터 내일 기도의 벽돌을 쌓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승철 목사님 많이 도와주실 거예요.
멀리서 순철 목사님 매번 이렇게 와주시고 또 함께 말씀도 전해주시고 우리 교회 힘들 때마다 대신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함께하는 교회도 계속 이렇게 이어서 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화요일마다 더기도회 이렇게 짧게 짧게 하고 있는데요. 이 기도가 쌓여서 오늘 우리가 기도했던 하나하나가 응답되고 우리가 목도하는 그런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은 대천에서 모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비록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지라도 하박국이 기뻐하였고 노래하였고 뛰었던 것처럼 우리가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 안에서 노래하며 기뻐하며 뛰놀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이번 시간 수련을 통해서 함께하는 교회를 기도로 파송했습니다. 3년 후에 정말로 우리 눈에 보이는 놀라운 함께하는 교회를 모두가 목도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빛나는 영원하도다.
상한
상한 자를 고치시며 상처를 삼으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그가 구름으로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우리 마지막으로요. 그가 구름으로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임재 앞에 경배,
주임재 앞에 경배,
주임재 앞에 경배,
주임재 앞에 경배, 주임재 앞에 경배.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께 주신 은혜들을 기억하게 하옵시고 변하지 않는 현실 가운데 하나님 위대하심 발견하게 하옵소서. 요새 노래할 때 하박국처럼 기뻐하며 뛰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했던 리빙처치 이끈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각 목사님들의 가정을 지켜주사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시고 채우시고 이끄시는 은혜를 맛보게 하옵소서. 어려운 한국교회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일어나 하박국처럼 부르신 자리에서 믿음의 노래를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 절 함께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에 대한 소문을 듣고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주의 일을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더기도회로 우리가 모여서 기도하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지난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수련을 계획하여 주시고 수련을 통해서 많은 은혜와 회개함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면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다시 한번 주님으로 무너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있는 우리의 교만함과 우리의 자만함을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산다고 하면서 나도 똑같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정죄했던 우리의 모든 하나님의 신앙의 단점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바뀌지 않고 변치 않고 여전히 깜깜한 어둠 속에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 원망과 불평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에 하나님의 초점을 맞추고 초점을 맞춰서 하나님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수많은 요단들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요단의 상황들이 우리로 봤을 때 너무나 막막하고 절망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원망을 할
각 목사님 사모님들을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 붙잡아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소망 원하는 소망 되시는 우리 주님의 사람이기에 하나님의 그분으로 쓰임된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양곡교회를 붙잡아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좌우로는 아버지 하나님 양곡교회 가운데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나와서 함께 노래하며 함께 찬양하며 함께 하나님 목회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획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사랑을 통해 이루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며 또 하나님의 사람들이 인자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갚아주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게 하시고 끝까지 순종함으로 나감을 통하여서 하나님 믿음의 열심을 맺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기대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오 하나님, 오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붙잡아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그 교회와 하나님 52Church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한번은 3년을 함께하는 교회가 주의 은혜 가운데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안타까운 더평강교회가 풍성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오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함께 주님을 통하여서 서로 은혜를 나누며 하나님 교제에 하나님 그 교회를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때에 만져주시고 하나님 때에 일으켜 주심을 통하여서 하나님 영적으로 육적으로 하나님 부흥할 수 있는 주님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하나님 그 목사님들 가정을 하나님 만져주시고 생각과 마음과 삶의 자리를 주시고 자녀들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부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수요로 세계를 다스리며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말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임제 앞에 경배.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대천에서 송인섭 목사님 가정, 우리 김수선 목사님과 함께 더기도회를 이어갑니다.
아멘.
하나님 각 가정들을 붙잡아 주시고 각 교회들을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오늘도 더기도회를 이어갑니다. 더기도회를 통해서 일하신 하나님, 역사하신 하나님, 우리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 맛볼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수련회 이후 많이 피곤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연약한 육체를 만져주셔서 내일 모두 거뜬한 모습으로 건강한 컨디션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 동일한 은혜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네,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아멘.
와, good timing 선생님.
잘했어요.
분명.